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좀 깊게 파볼 내용은요. 보내주신 자료들 속 애플의 세계 개발자 회의 WWDC 이천이십오 관련 전망입니다. 소프트웨어 이름부터 디자인, 그리고 어, 많은 분들이 진짜 궁금해하실 에이아이까지 이 정보들 속에서 정말 중요한 의미가 뭔지 같이 한번 보죠. 자료들을 이렇게 쭉 보니까군요. 이번 더블유더블유디씨는 기대보다는 약간 우려, 그런 목소리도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특히 그 AI 경쟁 속에서 애플이 어떤 카드를 꺼낼지, 그래서 이제 당신의 애플 기기 사용 경험이 또 어떻게 바뀔지 이런 점들을 좀 중심으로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눈에 띄는 건 어, AI 관련해서는 작년만큼의 큰 발표, 이건 좀 없을 거다 이런 예측이 많다는 거예요. 보내주신 자료 보니까 애플 내부에서도 이번엔 좀 실망스러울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온다고요?
네, 맞습니다. 작년에 그 애플 인텔리전스 발표했을 때랑 비교하면 어, 올해는 AI 쪽 발표 규모가 상대적으로 작을 거다 이런 분석이 좀 우세하죠. 아무래도 구글이나 오픈에이아이 같은 경쟁사들하고 비교하면 음, AI 기술 경쟁에서 약간 뒤처졌다 이런 평가도 있다 보니까요. 그래서 이번에는 새로운 AI 기능 이런 것보다는 대대적인 디자인 개편에 좀 더 힘을 줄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디자인 개편이라면 아, 그 자료들에서 본 것처럼 visionOS 같은 느낌을 준다는 걸까요? 그 모든 운영 체제에 걸쳐서 말이죠.
네, 맞습니다. iOS, macOS 뭐 할 것 없이 전반적으로요. 그 반투명 유리 효과 같은 거 있잖아요. 비전 프로 헤드셋의 운영 체제, visionOS에서 영감을 받은 듯한 그런 시각적인 변화. 그걸 줄 거라는 소문이 지금 유력해요. 그리고 차기 macOS 이름 후보로 나오는 타호, 타호. 이것도 사실 이천이십 년에 Big Sur 이후로 가장 큰 디자인 변화를 암시하는 것 같고요. 물론 뭐 일각에서는 이런 변화가 좀 옛날 스타일로 돌아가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적인 시각도 없지는 않습니다.
그럼 AI 쪽은 진짜 뭐 주목할 만한 소식이 없는 건가요? 개발자들을 위한 거라도 좀 있지 않을까요?
아예 빈손은 아닐 겁니다. 음, 애플이 기존의 그 요약 기능이나 자동 수정 같은 데 쓰던 자체 개발 모델 있잖아요. 대략 한 삼십억 개 정도 매개 변수를 가진 on-device 모델인데 이걸 개발자들한테 공개할 예정이라고 해요.
아, 삼십억 개 매개 변수요.
네, 여기서 매개 변수는 그냥 모델의 뭐랄까 연산 능력 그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 삼십억 개면 이제 기기 내에서 처리하는 작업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 개인정보 보호가 중요한 요약 같은 거. 데이터가 기기 밖으로 안 나가니까요. 이런 데는 꽤 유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로 뭐 챗 지피티나 제미나이 같은 클라우드 기반 에이아이랑 경쟁하기는 당연히 좀 역부족이죠. 복잡한 작업에는 어쩔 수 없이 한계가 명확합니다. on-device니까요.
그렇군요.
음, 에이아이 말고 또 하나 흥미로운 변화는 소프트웨어 이름 체계인데요. 보내주신 자료에 따르면 iOS 십구가 아니라 iOS 이십육, macOS 십육 대신 macOS 이십육 이런 식으로 바뀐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iOS 십구는 iOS 이십육, macOS 십육은 macOS 이십육, watchOS 십이는 watchOS 이십육으로 이런 식이죠. 모든 오에스 이름을 출시 연도 끝자리인 이십육으로 통일하려는 계획입니다. 이게 사용자나 개발자 입장에서 버전 숫자가 막 제각각이라 헷갈렸던 부분들이 있었잖아요. 그런 혼란을 줄이고 브랜드 전체의 어떤 일관성, 이걸 높이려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디자인 통일과도 좀 같은 맥락의 움직임이죠.
아, 뭔가 이렇게 싹 정리하는 느낌이네요. 그런데 정말 많은 기대를 모았던 그 개인화된 시리 기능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이것도 자료들에서 출시가 좀 미뤄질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요.
아, 네. 안타깝지만 그 기능의 정식 출시는 내년으로 연기될 가능성이 지금으로선 매우 높습니다. 원래는 올해 말 iOS 십팔 점 사 업데이트에 포함될 예정이었는데 어, 이게 계획대로 잘 안 된 것 같아요.
개인화된 시리가 정확히 어떤 기능 양상이었죠? 다시 한번 좀 짚어주시겠어요?
네. 이게 시리가 단순히 명령만 수행하는 게 아니라 지금 사용자가 보고 있는 화면의 맥락을 이해하고요. 또 사용자의 개인정보나 선호도 같은 걸 반영해서 더 똑똑하게 맞춤형으로 작동하는 걸 목표로 합니다. 그리고 음성만으로 앱의 좀 더 세세한 기능까지 제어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근데 이 핵심 기능의 출시가 늦어진다는 건 작년에 발표했던 애플 인텔리전스의 매력을 사실 상당히 떨어뜨리는 요인이 되죠. 당장은 뭐 맞춤법 검사나 간단한 이미지 생성 이런 기능 정도만 좀 부각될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음, 핵심 기능이 빠지면 좀 김이 셀 수도 있겠네요. 그럼 정리해보면 이번 WWDC 이공이오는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에서 예측된 것처럼 막 혁신적인 에이아이 기능 이런 것보다는 눈에 보이는 디자인 변화라든지 아니면 내부적인 정리 이런 이름 체계 같은 거요. 여기에 더 집중하는 모습일 가능성이 크겠군요.
네, 그렇죠. 치열한 에이아이 경쟁 속에서 당장의 어떤 화려한 기술 도약? 이것보다는 일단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좀 다듬고 개발자들이 활용할 기반을 좀 더 단단하게 마련하는 데 우선순위를 두는 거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개인화된 시리의 지연은 분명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이게 또 역설적으로 보면 애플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에이아이 역량을 더 강화해야 한다는 숙제를 안게 된 셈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당장 당신의 사용 경험 측면에서는 와 하는 놀라운 에이아이 신기능보다는 우선 새 옷으로 갈아입은 오에스의 모습, 그리고 뭐 안정성 이런 데 먼저 주목하게 될 것 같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쩌면 애플은 에이아이 경쟁에서 막 정면 승부 이게 아니라 가장 자신 있는 영역, 그러니까 사용자 경험이나 생태계 통합을 더 강화하면서 차별화를 하려는 건 아닐까? 뭐 이런 생각도 좀 해볼 수 있겠네요.
네, 충분히 가능한 해석입니다. 앞으로 애플이 어떤 행보를 보일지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